안녕하세요, 키젠입니다. 이전 영상엔 포켓몬스터 XY가 미완성작인 이유를 살펴보았는데요. 저번에 얘기했던 이야기의 반응이 좋아 소소하게 영상을 하나 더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혹시 포켓몬 AR 서처를 플레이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 게임에서 우린 영물폼 토네로스, 볼트로스, 랜드로스를 잡을 수 있어 당시에 포켓몬을 했던 사람들은 매우 뜨거운 반응이었습니다. 블랙2, 화이트2와 동일한 날짜에 출시되어 하나링크를 통해 포켓몬을 전송할 수도 있었는데요. 이때 포켓몬을 전송할 수 있는 기능이 많지 않아서 매우 신선한 기능이었습니다. AR을 이용해 포켓몬을 직접 잡아 지금의 포켓몬 고를 있게 한 장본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게 아니라 이후 차기작에서도 AR 시스템을 도입하려고 했다는 것인데요. 포켓몬스터 XY는 AR 온라인 배틀을 선보일 예정이었습니다. 3DS 카메라의 기능을 사용하여 포켓몬을 증강현실로 보여주는 일반적인 싱글 배틀이 될 예정이었습니다. 또 우리가 실제로 사용하고 있는 TCG 카드 뒷면의 정보를 확인하여 포켓몬이 등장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플레이어는 배틀 사진을 찍어 SD카드에 저장할 수도 있고, 플레이어가 기술을 선택하는 동안 마이크에 소리를 지르면 포켓몬이 그들을 쳐다보는 기능도 존재합니다. 마치 현실성을 불어주는 듯한 느낌을 주는데요. 하지만 아쉽게도 해당 모드는 2012년 8월에 삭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3세대에 있는 환상섬을 아시나요? 3세대 시리즈는 한국 정발이 된 적이 없어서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오메가 루비와 알파 사파이어를 플레이해보신 적이 있으시다면 한 번쯤은 방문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사실 오루알사가 나오기 전에 XY에서도 이 환상섬을 넣을 계획을 했다는 것인데요. 우리가 자주 사용했던 PSS에서 이 기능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PSS는 플레이어 서치 시스템의 약자이며 닌텐도 3DS 하단부에서 타인과 통신을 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지금의 인터넷 교환 기능인 GTS도 이전엔 이 기능을 통해 접속할 수 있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초기 PSS 화면입니다. 지금은 XY NPC로 아이콘이 표시되어 있었지만 이전에는 대체 아이콘들을 이전 포켓몬스터 주인공으로 등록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 PSS에서 누군가가 환상섬이 등장했다면 온라인으로 전부 알려주는 문구가 뜨며 환상섬의 종류나 스폰 경로를 이곳에서 알려주기도 합니다. 환상섬은 게임보이 어드밴스처럼 비슷한 시스템으로 작동합니다. 이 말은 즉슨 환상섬이 출현하는 판정치와 자신의 포켓몬 성격치의 조건이 맞아야 출현하게 됩니다. 다만 포켓몬 도감을 모으면 도감을 채울 때마다 환상섬이 등장할 확률을 올려주는 메커니즘을 만들었고, 3세대 게임처럼 만들면 너무 어려운 점도 있기에 포켓몬 도감을 전부 완성하면 환상섬이 등장하는 확률을 100분의 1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컨텐츠도 2012년 8월 21일에 삭제되었습니다.
포켓몬스터 XY에는 5세대에 있던 사계절을 최대한 구현하기 위해 칼로스 지방의 사계절을 모두 담았습니다. 5세대처럼 동일한 맵의 계절이 바뀌진 않지만 XY는 마을이나 거리마다 각자 다른 계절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스토리 후반부에 접어들게 되면 17번 도로와 이설시티와 같이 눈이 내리는 배경이 나타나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스키리조트라는 곳도 만들어질 예정이었습니다. 바로 XY에 있는 추가 기능 때문이었는데요. 플레이어가 빠르게 이동할 수 있는 스케이트만 유일하게 볼 수 있었지만 사실은 스키와 더블 대시 슈즈라는 새로운 신발 기능도 있었습니다. 보통 걷는 것이 1배라고 치면 뛸 때는 이동 속도가 2배라고 할 수 있으며 자전거는 이동 속도가 3배로 계산이 됩니다. 여기서 더블 대시 슈즈는 자전거와 동일하게 3배의 이동 속도를 가지게 될 예정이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스키는 내려막길에서 타는 구조 때문인지 이동 속도가 4배로 설정되어 있었습니다. 또한 부티크에 있는 신발들도 각자 고유의 기능이 있을 만큼 이동 관련 아이템에 많은 기능을 추가하려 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젤다의 전설처럼 플레이 도중 유용한 기능들과 같이 포켓몬 게임에서도 포켓몬 게임에 맞게 플레이어에게 도움이 되는 기능들을 넣으려 한 것 같습니다. 포켓몬스터 게임은 매 세대마다 수많은 배틀 시스템과 연출이 진화하고 있습니다. 특히 포켓몬스터 XY는 3D로 제작해야 하는 것에 있어서 배틀 또한 다이나믹하게 바뀌어야 했는데요. 우리가 하고 있는 포켓몬 배틀의 연출은 매우 간소화한 상태로 정식판에 출시하게 됩니다. 하지만 지금과는 다르게 더 다채롭게 제작될 예정이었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포켓몬을 내보낼 때 포켓몬마다 다른 카메라 액션이 나타나게 되고 기술을 사용할 때도 지금의 느낌과는 다르게 더 다이나믹하게 카메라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 전에 지금 보시는 포켓몬뿐만 아니라 다양한 컨텐츠를 즐기시는 여러분들을 위해 제가 좋은 제품을 하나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세계적으로 검증받은 Surfshark VPN입니다. Surfshark VPN은 우리가 인터넷을 사용할 때 암호화된 공간을 구축시키는데 이를 통해 사용자는 IP 주소를 안전하게 숨길 수 있어서 네트워크 서비스 제공자, 해커 또는 사용자의 온라인 활동이 모니터링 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덕분에 우리의 개인정보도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트리밍 플랫폼 넷플릭스, 디즈니 플러스 등 지역 제한 없이 쉽게 접속할 수 있어 지금 나오는 포켓몬 시리즈도 국가를 변경해 더욱 빨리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100개국 이상 3000개 이상의 초고속 서버를 운영하고 있어 여러분이 원하시는 곳으로 골라 접속이 가능하며 클린 웹을 통해 100만 개 이상의 알려진 악성 웹사이트, 피싱 수법과 기타 위협을 자동으로 차단해줍니다. 현재 포켓몬 LEGENDS ZA도 다른 국가에서 예약 구매를 진행하고 있기에 Surfshark를 통해서 안전하게 예약을 해보는 건 어떨까요? 저도 다양한 정보를 찾아볼 때 VPN을 이용해 개인정보를 보호하려고 하는데요. 저처럼 포켓몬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얻으려고 하시는 분들도 꼭 VPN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Surfshark는 30일 환불 보장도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사용해보세요.
지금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있는 제 채널 surfshark.com/keyzen을 클릭하거나 프로모션 코드 keyzen을 입력하면 Surfshark 4개월 추가 이용까지 하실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지금 제크로무가 드래곤 크루를 사용할 때도 매우 현란하게 움직이는 카메라를 볼 수 있는데요. 공격을 당한 피카츄는 체력이 얼마 없어 귀까지 접어버리는 독특한 모습을 배틀에서 볼 수 있습니다. 결국 제크로무가 패배해 투이가 어이없어하는 제스처를 취하고 있네요. 이 카메라 기법은 당시 디렉터 마스다 주니치가 직접 고안해낸 일명 마스다 캠으로 불렸으며, 마스다 주니치는 매우 현실적인 3D 애니메이션을 도입하기 위해 힘써왔다고 합니다. 이 기능도 정말 좋은 기능으로 활약할 예정이었지만 모든 포켓몬의 마스다 캠 방식을 사용하는 건 막대한 시간과 아이디어가 소모되는 과정이라 최종본에선 나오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이 컨텐츠는 XY에선 사용되지 않았지만 우리도 모르게 발전하게 된 기능이 있는데요. 바로 다른 사람들과 같이 던전을 즐길 수 있는 컨텐츠였습니다. 지금으로 치면 유니온 서클과 비슷한 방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당시 3DS도 친구 코드를 사용해 이 던전을 같이 즐길 수 있었으며 한 사람이 닌텐도 게임 칩이 존재하지 않더라도 친구 코드를 공유만 한다면 다 같이 플레이할 수 있는 기능도 존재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XY에 있는 체육관을 자신이 직접 등록하고 만들어내 다른 사람이 자신의 체육관에 도전할 수 있는 인터넷 통신 기능도 있었는데요. 여러분들이 아시고 계시는 포켓몬고 체육관 시스템이 사실은 XY에 있던 컨텐츠를 계승하여 재밌는 컨텐츠로 제작된 것이었습니다. 본가 컨텐츠에는 도입하기 힘든 부분이었는지 몰라도 2013년에 공개된 XY를 미루어 보았을 때 포켓몬고는 2016년에 공개되었으니 3, 4년이 걸려 세상에 알려지게 되었네요. XY가 출시되기 이전엔 정말 막대한 아이디어가 쏟아져 나왔습니다. 포켓몬이 입체적으로 바뀌게 되는 타이밍인 만큼 재밌는 컨텐츠도 다양하게 탄생하게 되었는데요. 10년이 넘는 지금까지도 곱씹을 아이디어가 산더미만큼 있을 텐데 앞으로도 어떤 묵은지 아이디어를 선보여줄지 기대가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